네, 안녕하세요. 청소년 여러분. 10월 팟캐스트로 여러분들과 함께 되어 반갑습니다. 저는 세종특별자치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의 질풍 선생님입니다. 노도 선생님께서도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시간 즐겁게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10월 팟캐스트에 도움을 청한 청소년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고3이 다가오는데 관심 있는 여자애가 생겼어요. 남자애들이랑은 운동도 하고 장난도 치고 잘 지내는데 이상하게 그 여자애 앞에서는 말도 못하겠고 굳어버려요. 왜 그러는지 정말 모르겠고 답답해요. 저한테 말을 걸어줘도 대답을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고 이러니 먼저 말을 걸고 싶어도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제가 남중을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다가가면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 한편으로는 이제 공부에 더 집중해야 할 것 같은데 그 여자애랑은 가까워지고 싶고 제 꿈도 이루고 싶고 심정이 너무 복잡합니다. 조언해주세요.
네, 이번 사연은 18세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남자 청소년의 고민이군요. 관심 있는 여자 청소년이 있는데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또 학업에 집중해야 한다는 생각도 있어서 마음이 참 복잡하겠어요. 노도 선생님께서는 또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그러니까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청소년의 혼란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질풍 선생님께서는 이 시기 청소년들이 이성에 관심을 갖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대상에게 관심을 가진 건데 이것이 왜 고민이 되는 걸까요?
우선 하나는 관심이 가는 청소년에게 이야기를 잘 하지 못해서인 것 같아요.
네. 청소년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 여자의 앞에서는 말도 못하고 굳어져 버리잖아요. 스스로 그런 모습에 대해서 답답하다고 느끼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두 가지를 얘기해 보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다른 여자 아이들에게도 그런가라는 점이에요. 청소년의 의견처럼 남중을 나와서 그런 것 같다고 한다면 다른 여자아이들과도 어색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그러기에는 이미 고등학교 2학년이에요. 이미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자아이들과 활동도 많이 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색할 수도 있겠죠. <laughs> 어색할 수도 있을 거예요. 동성의 친구보다는 이성의 친구가 더욱 의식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면이 있을 수 있겠다. 이것이 첫 번째 하나. 그리고 두 번째로 <laughs> 관심이 가는 여자 청소년 앞에서만 말도 못하고 굳어지는 경우인데요. 사연을 봤을 때는 아마도 이 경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음.
그러면 관심이 있는 사람 앞에서 이렇게 굳어지는 경험 혹시 질풍 선생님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도 이 부분은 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 또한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째서 그럴까요?
또 관심 있는 사람에게는 잘 보이고 싶기도 하고 또 혹시나 실수를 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은 경우 우리는 긴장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평소와는 다르게 얘기조차 하기 힘든 경우들이 있어요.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살짝 노력해 볼 여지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기 초나 낯선 상황에서 우리가 누군가와 친해지려고 한다면 어떻게 하지요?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알아가고 그리고 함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기회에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은 어떨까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돼요. 네, 그 사람에 대해 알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경험이 있을 때 이야기할 것도 생기고 그러면서 친해질 수 있잖아요. 이성 친구이기 때문에 관심이 생기면 고백하고 사귀어야 할 것 같은 부담감을 우선 버리고 친구로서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다 보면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겠네요. 이성이라는 생각이 벌써 관계에 있어서 또 경계를 정해버리는 느낌을 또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공부에 집중하고 싶은 청소년의 마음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네. 청소년은 이제 더 공부에 집중을 해야 할 것 같은 마음 한편으로 그 여자 청소년과 가까워지고 싶고 꿈도 이루고 싶어서 복잡하다고 하는데요. 하고 싶은 것, 해야 할 것들이 마구 섞여 있는 느낌이어서 마음이 상당히 복잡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요?
<laughs> 네, 잠시 제가 칠판을 좀 사용을 해볼게요. 여기에는 기준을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중요 정도, 두 번째는 급한 정도예요. 그것을 보기 편하게 제가 그래프를 이용할 건데, 수학을 싫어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 처음부터 벌써부터 수학이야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굉장히 간단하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겠어요. 자, 우선 중요 정도를 X축에다 놓을게요. 아, 펜이 안 나와요.
아, 되게 날라가요.
네. 잘 나와요. 중요 정도를 제가 X축에다 놓을게요. 이게 뭐라고요?
중요 정도.
네, 중요 정도예요. 제가 글씨를 잘 못 써요. 이해해 주세요. 네, 그리고 급한 정도를 Y축에다 놓을게요. 이게
급한 정도.
급한 정도예요. 자, 그러면 오른쪽부터 한번 볼게요. 이 오른쪽에 이렇게 사사분면으로 나뉘어지잖아요. 이 오른쪽에 이 위쪽은 어떤 거죠? 중요하면서 급한 거예요. 시계의 방향으로 한번 돌아가면서 살펴볼게요. 그러면 이 아랫부분은
중요하면서 그렇게 급하진 않은 것.
그렇죠. 중요하긴 한데 급하지는 않아. 자, 옆에 칸을 가볼까요?
이건 중요하지도 않고 그렇게 급하지도 않아요.
맞아요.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아요. 자, 위쪽은?
좀 급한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맞아요. 급한데 중요하진 않아요. 이렇게 과제들을 넣어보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청소년에게 두 가지 과제가 있었어요. 첫 번째, 하나는 뭐였죠?
공부, 미래에 대해서.
그러면 지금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아. 공부하는 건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요?
급함과 중요도로 다 높은 쪽에다가 해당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 이 청소년은 고2예요.
음,
고등학교 2학년 청소년이고 중간고사를 앞두고 있지요.
음,
그렇다면 중요하기도 하고 급한 거예요.
음,
자, 여기에 공부가 갈게요. 특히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고2이고 중간고사를 앞두고 있다는 시점.
음,
공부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여자친구하고 사귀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음.
그건 어느 국면으로 들어가면 좋을까요?
아, 이거는 좀 개개인마다 조금씩 생각이 다를 수 있는 과제이긴 한데, 만약 저라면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급하게 서두르진 않아도 되는 일일 것 같아서, 급하진 않고 중요도 좀 높은 이쪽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여기에서 여자친구를 사귀는 것에 대해서는 중요하죠. 중요하긴 한데 이게 급하게 간다고 해서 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가 있을 수밖에, 아니, 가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마지막으로 이 청소년은 꿈을 이루고 싶다는 얘기도 했어요. 그것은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까요?
꿈이라는 부분에 또 공부랑 여자친구 모두 들어갈 수도 있는 거라서 솔직히 어느 부분에 넣어야 될지 좀 모르겠어요.
맞아요. 지금 이 선생님이 제가 이렇게 말을 해주는 이 활동은 조금 더 세부적인 과제들에 파악이 되었을 때 적용하는 게 좋거든요. 너무 포괄적인 과제, 꿈을 이루고 싶다 이런 것은 여기에 지금 더 적용을 하기는 좀 어려워요.
음,
그래서 꿈을 이루고 싶은데 그러면 그 이루고 싶은 목록들이 있을 거잖아요.
음,
그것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파악을 해보시고 각각의 분면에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분면에서 어느 것을 가장 먼저 해야 하죠? 우선순위라고 했으니까 우선순위가 어디가 1순위일까요?
급하면서 중요한 거죠.
맞아요. 여기가 1순위. 그러면 2순위는?
어, 이 다음이 이게 되지 않을까요? 아닌가요?
그런데 이게 시간의 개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급한 거 먼저 해야 돼.
아, 아,
그죠? 그래서 급하고 중요하진 않지만 급한 것이 있다고 하면 이것을 조금 해주는 게, 그래서 만일에 수행평가가 있어.
음,
여러 번의 수행평가이기 때문에 오늘 안 하는 것이 딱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급해. 내일 당장 내야 돼. 그럴 때는 좀 해주는 게 좋죠.
음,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은
이런.
그렇죠. 네, 중요하고 급하지 않은 과제를 조금 하고, 그리고 가장 미루어질 수 있는 과제는
중요하지 않고 급하지도 않은.
맞아요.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과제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어떤 미션들을 수행을 한다고 하면 훨씬 혼란의 정도는 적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아까 꿈과 같은 경우가 되잖아요. 내가 꿈을 이루고 싶어. 그것을 어떻게 세분화시키고 어디에 어떻게 배치해야 하지? 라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선생님, 이거 너무 좋은 방법인데 이게 청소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작업일까요?
아주 간단한 과제들 같은 경우는 스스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방금 전에도 말했듯이 이제 꿈과 같은 경우 이런 포괄적인 과제들을 어떻게 내가 세분화시키고 어떻게 배치를 해야지 하는 부분은 또 어려울 수도 있는 과제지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해결하고 싶지만 좀 스스로 안 될 수 있는 청소년들이 충분히 혼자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럴 때 그래서 저희 전문 상담 선생님들이 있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전문 상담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청소년들의 고민을 함께하는 1388 전화로 연락하시면 되어요. 청소년 전화 1388은 가족 간의 갈등, 교우 관계, 학업, 진로 등 청소년 시기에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상담이 가능한 전화로 365일 24시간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도움을 청한 청소년의 사례를 정리해보면 관심 있는 여자 청소년에 대해서 이제 이성이라는 부담을 갖기보다는 좀 여유를 가지고 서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좀 다음으로 하고 싶은 일, 그리고 해야 하는 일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스스로 좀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명쾌한 정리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네, 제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청소년기를 보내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고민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 고민들을 늘 함께 해주는 저희 선생님들, 전문 상담 선생님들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네, 밥 잘 먹고 건강 잘 챙기면서 하루하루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유익한 시간을 보낸 만큼 다음 달에는 어떤 사연들이 올라올지 기대되네요. 우리는 매달 팟캐스트를 통해서 청소년들이 실제로 고민하는 부분들을 속 시원하게 다루어 나가고 있고 또 다음 달도 계속되겠습니다. 함께 청소년 여러분의 고민을 풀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청소년 전화 1388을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청소년 전화 1388 세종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화이팅!
청소년 전화 1388 세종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화이팅!
청소년 상담 전화 1388 1388. 답답하고 힘들 땐 연락해요. 청소년 상담 전화 1388 1388. 청소년 상담 전화 1388.